예, 시작하겠습니다. 진보당 수석 대변인 홍성규입니다. 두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김민석 총리, 사회적 약자 양 넥타이가 진심이라면 차별금지법 폄훼부터 사과해야 합니다. 김민석 국무총리가 어제 정부 세종청사에서 취임식을 갖고 공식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총리는 길지 않은 취임사에서 가장 중요하게 사회적 약자를 거론했습니다. 양이 그려진 빨간색 넥타이의 의미를 직접 소상히 설명하면서 양은 사회적 약자를 상징한다. 우리 사회의 사회적 약자들을 단 한 명이라도 남겨놓지 않고 구하겠다고 호소했습니다. 사회적 약자, 경제적 약자, 정치적 약자를 찾는 일에 앞장서겠다고 했습니까? 굳이 애써서 찾지 않더라도 우리 사회 곳곳의 다양한 구성원들은 이미 스스로 당당하게 모습을 드러내왔습니다. 총리는 그저 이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면 됩니다. 신임 총리의 첫 호소와 다짐이 거짓일 것이라고 생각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다만 정말로 진심이라면 김 총리는 그간 차별금지법 제정을 간곡하게 촉구해온 우리 시민들에게 사과부터 해야 합니다. 지난 인사청문회 과정에서 부끄럽게도 그 어느 의원도 다시 되짚지는 않았으나 김민석 총리가 그간 보였던 차별금지법에 대한 인식은 심각한 폄훼로 매우 참담하고 분노스러운 수준이었습니다. 제도보다 사람이 먼저라고 했습니까? 그 사람들을 그 어떤 이유로도 차별하지 말자는 법을 외면하면서 약자를 남겨두지 않겠다는 말이 어떻게 성립이나 가능하겠습니까? 김민석 총리의 맹성을 그리고 전향적인 태도 변화를 강력히 촉구합니다. 가장 먼저 용산 대통령실 앞 농성 중인 농민들을 만났던 바로 그 심정 그대로 차별금지법 제정을 촉구해온 우리 시민들을 만나야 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경호처는 내 안전만 생각하라. 내란수괴 윤석열은 대통령이 아닌 왕노름을 했던 것입니다. 내란수괴 윤석열에 대하여 특검에서 청구한 구속영장의 내용들이 참으로 충격적입니다. 끔찍하고 참담하고 뻔뻔하고 파렴치한 수괴를 비롯한 내란 일당들의 행태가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님에도 속속 드러나는 구체적인 범죄 사실들 앞에 경악을 금치 못할 지경입니다. 특공대와 기동대는 총 쏠 실력도 없다. 총은 경호관들이 훨씬 잘 쏜다. 보여주기만 해도 두려워할 거다. 총을 가지고 있다는 걸 좀 보여줘라.
윤석열이 체포영장 집행 저지를 직접 지시하며 김성훈 차장 등 경호처 직원들에게 했던 말이라, 말이라고 합니다. 혹여 불미스러운 물리적 충돌이 있을까봐 우리 국민들은 노심초사 걱정하던 바로 그때 거꾸로 이 흉악범은 어떻게든 체포만 피하기 위해서 총격전이라도 불사했다는 것 아닙니까? 그야말로 모골이 송연합니다. 윤석열은 경호처를 윽박지르면서 경호처는 정치 진영에 상관없이 대통령의 안전만 생각한다는 메시지도 보냈다고 합니다. 국가의 공무원들을 자신의 사병처럼 여겼던 것입니다. 지난 삼 년간 대통령이 아니라 저홀로 왕노름에만 심취해 있다가 끝내 군을 동원하여 내란까지 이르렀던 것 아닙니까? 내일 구속영장 심사가 열립니다. 심사에 대한 우리 국민들의 판단은 이미 단호하고 확고한 지 오래입니다. 끝까지 파렴치한 이 흉악범을 즉각 구속해야 합니다. 이상입니다.